도라지 싹대가 더 두껍습니다. 거의 한 배 반? 보나마나 슈퍼 장생급 도라지입니다. 시원하네요. 산부추입니다. 모든 뿌리 약초는 겨울 되면 뿌리 쪽으로 영양분이 내려가기 때문에 약성이 가장 좋습니다. 주변에 산부추가 많아서 좀 가져가겠습니다.
영양분이 다 뿌리 쪽으로 내려가서 알이 굵습니다. 음. 구름 이쁘네. 암벽 주변 정찰하다가 정말 길고 두꺼운 도라지 싹대를 발견했습니다. 싹대 굵기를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왼쪽에 젓가락 굵기하고 도라지 싹대 밑에 부분을 비교를 해보면은 도라지 싹대가 더 두껍습니다. 거의 한 배 반? 그 정도로 두껍습니다. 이건 아직 채취는 안 했는데 보나마나 슈퍼 장생급 도라지입니다. 여기 원래 싹대 줄기 옆에 새로운 싹대가 보이는데 이거는 내년에 올라올 싹대 자리입니다. 야, 지금 흙으로 위에 부분만 흙을 살짝 걷어냈는데 정말 정말 내두가 두껍습니다. 바위 틈에 도라지가 끼어 있는 것 같은데 다 채취할 수 있을지 아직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바위 밖으로 지금 나와 있는 뿌리가 보이는데 이대로 뿌리가 바위 밖으로 나와 있으면 쉽게 채취할 수 있는데 대부분 이런 도라지는 도라지가 생존을 위해서 바위 틈 속으로 뿌리가 들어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조심해서 채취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도 암벽 비탈이라 몸의 중심 잡기가 힘드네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은 제가 도라지 채취하는 그냥 짧은 장면만 보시기 때문에 도라지 채취가 어느 정도 힘든지 아마 가늠이 잘 안 되실 겁니다. 지금 보이는 도라지 같은 경우 이런 도라지 하나 캐려면은 짧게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가까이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이 도라지 같은 경우도 싹대 줄기 밑으로 밑에 있는 뿌리를 찾아가면서 흙을 조심조심 걷어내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서 한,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밑에 뿌리는 다 끄집어냈습니다. 이제 줄기 옆으로 뻗은 도라지 줄기가 있는지 옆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옆으로 뻗은 뿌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위쪽을 한번 흙을 걷어내 보겠습니다. 아, 위쪽으로 뻗은 뿌리가 보입니다. 도라지 다 채취했습니다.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길이는 대충 백이십에서 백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도라지가 정말 크죠? 그리고 아까 채취하다가 제가 방심해서 도라지 끊어진 뿌리 부분입니다. 지금 제가 가리키는 이것도 도라지 싹대입니다. 이것도 싹대는 대물 싹대인데 제가 방금 채취한 여기 있는 도라지 싹대보다는 굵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슈퍼급 장생 도라지 싹대입니다. 싹대 길이가 일 미터가 넘습니다. 좋은 도라지 채취를 했으니까 여기 밑에 있는 도라지 싹대는 그냥 놔둘 겁니다. 거의 한 시간 가까이 도라지를 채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채취한 도라지 싹대에 있는 씨방을 좀 심어주고 그리고 이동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도라지를 채취한 자리입니다. 얘네들이 또 몇십 년 후에는 장생 도라지가 되겠죠. 하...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